자, 이제 경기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어쨌든 다린 선수가 아무래도 이제 서치를 빨리 꼼꼼하게 했던 부분을 굉장히 경기에서 활용을 잘해주고 있어요. 상대를 보고 맞춰가면서 어? 지금 들어가면 충분히 뚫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바로 스타트를 끊으면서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경기를 마무리를 해주고 있는데, 일단 이번 맵은 이인용 맵 오버워치입니다. 과연 여기서 조금 더 전략적인 다른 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아니면 다린 선수가 이 기세 몰아서 진짜 무슨 테테전 오 판 삼 선 거의 삼십 분 컷으로 결승에 진출할 수 있을지.
네.
자, 오늘의 세 번째 경기입니다. 다린 선수, 보라 선수의 테란 대 테란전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나님도 생각에.
아, 디캠은 보라 선수는 녹화 제출합니다.
네, 열한 시, 열한 시 보라 선수고요. 다섯 시는 다린 선수.
마이크 좀 커졌나요, 여러분?
목소리, 목소리 커졌나요?
대신에 목소리가 더 작아진 것 같아.
마이크 앞에 주니까 약간 더, 더 작게 말하는 것 같은.
아, 일부러 조절하는 것 같은데요.
음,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똑같아요. <laughs>
제 목소리는 좀 작아졌죠? 마이크가 제 앞에 있었거든요.
네.
이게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춰야 되니까요.
근데 저는 보라 선수가 지금 두 경기를 했는데 두 경기 다 빌드가 그냥 무난한 빌드를 선택하셨거든요.
네. 네.
근데 제 생각에는 조금 변수를 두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다른 빌드를 어, 준비해 오셨으면 좋겠네요.
성준님도. 네.
뭐 추천하고자 하는 그런 빌드가 있다면요.
추천하고자 하는 빌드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테테전을 몰라요.
아, 몰라도 이 본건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다른 선수들 거. 안 봤.
보기, 아니, 보긴 봤는데 잘 몰라요.
네.
진짜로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laughs> 그냥 vulture, vulture 싸움을 한다.
예.
vulture, 그것만 알아요. vulture 싸움을 한다.
그러니까 아까, 아까 채팅에
탱크를 찍는다. 뭐 이런.
네.
그분 있잖아요. 풍 좀 쏴라. 난 없다.
네.
똑같은 것 같아요. 올인성, 올인해라! 난 모르니까.
일단 난 모르지만,
어.
어, 그,
어.
<laughs> 난 모르고, 아무튼 올인해.
네.
뭐 그런 걸 요구하고 <laughs> 계시는데.
네. 일단 뭐 대표적으로 이제 경기 뭐 이제 전략적인 거 생각을 해보자면, 이제 십육 강에서 다린 선수와 서지수 선수가 경기를 한번 이제 테테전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다린 선수 같은 경우는 빠른 서치 통해서 서지수 선수 위치 확인하고 그라운드 제로에서 조금 이제 미네랄 멀티 가까운 쪽에 팩토리를 하나 더 지어주면서 본진 쪽은 원팩인 것처럼 하고 투팩으로 한 타이밍 이제 타이밍을 잡아보려고 했는데, 서지수 선수가 진짜 변수 없이 그냥 원팩 원스타로 안전하게 가면서 이제 승리를 가져간 경기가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예훈 선수는 <laughs> 아, 좀 센 거 해라 하는데
네네네. 네?
네.
아.
센 거 안 하는데요.
대체 그 센 게 뭐죠? 대체 그 센 게 뭘까요?
센 걸 안
아, 근데 지금, 지금
네.
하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보라 선수가 barrack 더블이란 빌드를 지금 준비해왔거든요.
네.
근데 이
네.
예.
빌드는 벙커를 아마 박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처럼 그렇게 빨리 끝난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예. <laughs>
음. 어쩌면 이게 더 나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일단 다린 선수는 또 똑같이 팩을 일단 올려주면서 가스 조절을 해주고 있는데, 어, 전경기에는 계속 하나로 조절을 했는데 지금 두 개로 파고 있거든요.
네. 네.
뭔가 또 서치를 끊고 다른 좀 공격적인 빌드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어, 굉장히 또 빨리 일단 에스씨브이를 컷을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예, 좀 더 이 공격적인 빌드를 꺼낼 수도 있는 것이 이인용 맵이기도 하고, 또 빠른 정찰 때문에 지금 barrack 더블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보니까 빨리 끝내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네. 네. 다린 선수가 이제 경기 시작 전에 이제 저랑 잠깐 통화를 했는데 이제 오늘 컨디션이 사실 너무 안 좋다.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최대한 지금 경기를 막 빨리 끝내는 쪽으로 사실 일, 이 경기만 봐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끝낼 수 있는 타이밍을 진짜 날카롭게 좀 잡는다는 느낌인데 역시나 이번 경기도
음.
예.
투팩으로 확실히 조금 초반에 더 압박할 수 있는 빌드를 선택을 하네요.
예. 맵에 맞는 그 전략을 꺼내둔다라는 것이 이것도 이 잘해야 가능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좀 준비 자체를 다린 선수가 좀 잘해온 것 같은데요.
저 지금 또 열두 시 지역에다가 또 뭔가를 지으려고 대기 타고 있고요.
네.
예. 아유, 자신 있게 말해주세요. 뭔가라, 저기 뭐 뻔하잖아요. 저기 지어질 거.
Starport겠죠?
<laughs> 그거밖에 없잖아.
예, Starport.
<laughs> 알면, <laughs> 알면서 자꾸 모르는 척하고 있네.
예. 아, 확실하, 아, 아, 확실하지 않으니, 혹, 아, 혹시나 삼 팩토리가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저기 command도 안 지을 거 아니에요.
팩토리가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제가,
예.
근데 예훈님 아시죠?
음, 예?
여성 리그는 어차피 예측해도 많이 틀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편하게 예측해도 돼요.
아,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아, 뭐 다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그럴 수도 있고.
네. 아, 얘기했잖아요.
예.
이성훈 해설 여기 와가지고 역캠리그 삼십 개 예측했고 삼십 개 다 틀리고 갔어.
예.
어.
아, 예, 알겠습니다. 그냥, 그냥 때, 때려볼게요, 그냥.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뭐 지었는지 보여줘야지. 옵저버 역할도 똑바로 해줘야지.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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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제가 옵저버가 처음이라, 예.
지금, 아, 처음이었어요. <laughs> 아니, 옵저버
네.
예, 예, 예.
전문가 불렀다고. 옵저버가 참 부담스러운 역할이잖아요.
네. 그쵸.
괜히, <laughs> 괜히
제가 사실 그래서 킬 패스 하는 거거든요.
네.
어!
욕먹잖아요.
흑운장이 이 타이밍에 들어. 아, 되게 흑운장도 방송 보고 있다 자기 얘기하면 로그인하는 느낌이야.
아,
음. <laughs>
야, 진짜 무서운 분이야.
안녕하세요.
자, 완벽 입구를 틀어 막는 건데 투팩이잖아요. 이거 시즈 모드에서 끌고 오면 어떡하죠? starport도 올라가는데?
그러니까요.
어, 근데 이거는 지금 탱크가 아니라, 어, vulture를 찍고 있거든요.
어, 네. 일단은
태워서 본진?
그쵸, vulture drop이죠.
날릴 수도 예, 있고 입구 쪽에
Vulture drop.
근데 drop도 드랍이고 지금 머신 잡 두 개 아니었어요?
일단
예, 두 개에서,
네. 지금 하나만 네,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전부 개발 가능하네.
일단 선 마인업을 찍어줬고, 네.
여기, 여기는 이제 mine up이 됐고요. 하나는 mine up이 됐고, 이거는 아마도 속업이겠죠?
근데 지금 당장에 mine up이 쓸모 어디, 어디다 쓰죠?
음, 그냥 시야 확보를 여기 앞에다가 이제 조여놓고 드랍을,
그러니까 약간 압박감을 느끼게 해주고 나서 네, 그리고 이제 드랍을 갈 생각을 하고
그렇죠.
음, 앞에 잔뜩 있으니까 앞에만 봐라?
있는 것 같은데, 네. 약간 이제 집중시키는 거죠, 어느 정도.
어, 근데 지금 상황 자체는 보라 선수가 이제 이 수비만 해내게 된다면 굉장히 유리한 상황으로 끌고 갈 수 있거든요.
네. 네. 그쵸. 아무래도 앞마당이 빠르기 때문에 오, 요 dropship에 대한 대비 부분이 이제 보라 선수에게는 굉장히 이번 경기 관건이 될 것 같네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command.
그러면서 command, 그러면서 계속 vulture만 나오고 있고요. 팩토리는 추가로 생산이 안 되고 있고.
인구수가 막혔죠, 지금 다린 선수.
예. 이거 그냥 연달아 다 올려도 되겠는데요?
어, 여기서 일단 dropship이 떨어지는데 본진 쪽에 어, 지금 방어할 수 있을 만한 병력이, 그러니까 vulture 위치가 굉장히 어찌 보면 좀 애매한 곳에 서 있어요.
속에다 내리고.
네.
앞마당 쪽에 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본진 안쪽. 거기다 지금 vulture를 봤는데 반응이, 네, 생각보다 반응이 조금 늦어지긴
예. 근데 수비하는 쪽이 더 많긴 하거든요?
어,
자, 일꾼!
합니다.
일꾼 돌아가!
일군 집에 가야죠.
<laughs> 돌아가야 돼.
일군 집에 가야죠.
어디, 어디까지?
아니,
어,
네.
아니, 이게 더 많거든요, 수비하는 쪽이.
도로, 도, 돌아가.
일단 수비는 잘했는데 일군이 지금 빨리 빨리 본진에 가서 돈을 캐야 됩니다.
네.
빨리.
네. 일단 dropship의 존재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보라 선수 되게 당황한 게 보이는 게 저거
어, 어,
예.
지금 미네랄 안 찍고 들어갔거든요.
그쵸. 이거는 어, 긴장을 엄청 많이 하면 이런 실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너, 엄청 많이 한 게, 예. 지금 우클릭을 미네랄 했으면 저런 상황이 안 나올 텐데 지금 우클릭을 또 못하다 보니까 미네랄 본진 안쪽 에스씨비 돌아가는데 자원 채취가 안 되고 있고.
예. 그리고 이게 한 번 때리면 또 때리잖아요. 또
아,
네, 어, 아, 거기다 vulture는 지금
때리는데 <laughs> 다 나가 있습니다, 벌처가.
음.
다린 선수의 본진 쪽으로 달리고 있는 보라 선수. 근데 중요한 건 자신의 본진 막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지금 사실 그냥 수비만 하고 있었으면은 보라 선수가 유리한 상황인데, 어, 털리면서
네.
예.
급해져가지고 이제 공격을 시도를 하는데,
네.
예. 뭐, 이 서로 좀 바꾸자가 무조건 돼야 되는데 언덕에서
아, 근데
아, 아,
어디 갔어요, 얘네 다? <laughs> 잠깐만, vulture 다 어디 갔어?
아니 왜 같은, 같은 일군인데 왜, 왜 이렇게 다르죠?
왜 이런 차,
<laughs> 같은 일군인데?
아니, 아니, 이상하네. vulture 한 여섯 개 정도 됐던 것 같았는데?
vulture가 보라 선수가 더 많았거든요. 사실 때리고 있는 vulture가.
네.
근데
거기다가 레이스까지 충원이 돼서 이제 다린 선수는 거의 이제 결승을 향해, 보라야 언니가 결승 갈게 늘 말해주고
십 분도 안
이, 이
있는 것
됐는데.
경기도 <laughs>
같습니다.
예, 이거 너무 흔들립니다.
세 경기 합쳐서 지금 몇 분?
한 이십 분도 안 걸린 것 같거든요.
네.
이십 분 안 되네요. 한 일 대 오분 때.
아, 결국 보라 선수 지지선언.
아,
아.
보라 선수의 엘에이에스엘 도전은 이렇게 사 강에서 다린 선수에게 삼 대 영 패배를 하면서 끝이 났.